그치. 그 유리 데미지, 아니 시클 데미지가 적당한 건데 유리 데미지가 그건 말이 안.
그래, 유리가 센 건 맞긴 한데 어차피 한정캐인데다가
상대로서
한정캐니까 문제인 거지.
몰라요. 근데 어차피 밸런스 패치가 이게 다 말마다 달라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.
유리는 데미지 이천은 줄여야 돼요.
솔직히 저는 줄였으면 좋겠긴 했어요.
오천육백 정도면 된 거지. 오천육백도 많이 센 거지. 폭격인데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, 제가 안 했죠? 다행이다. 아, 근데 저 제일 궁금한 게 필립 그 막 애들 아바타마다 모션이 조금씩 다르잖아요.
힘내보자고.
예.
근데 왜 필립은 다 똑같아요? 서 있는 자세만 달라?
그거만 많이 다른 거지 뭐.
너무해.
어, 이거 휘린드 쓰고 싶은데?
실력이 어느 정도나 봐주도록 하지.
안 돼요.
인성. 인토리. 히트를.
사트럴.
설마 쿤? 설마 쿤? 쿤 쓰면 진짜 인성. 프레이님. 뭐야. 못 쓰신 건가 이건? 얍.
따딴.
어. 근접, 근접. 아, 이분 위직.
어이없네. 위아래 구분 못하고 근접 쓰라고.
저분들 왜 안 쓰지?
뭐를요? 아,
다, 두 분 다 오토 같은데 지금. 그러니까 방금 시간 오버된 것 같은데 두 분 다.
오토? 뭐지? 잠수인가?
두 분 다 시간 오버됐어요. 일단 이분은 에스텔 잘못 썼고 프록도 아마 관통 다른 거 없기 때문에 그냥 데미지 저걸로 들어간 거 아닌가?
그런가?
두 분 다 시간 오버된 것 같은데 이번에 쓰시네. 아, 이 쿤이었으면 진짜,
여기서 만약에 자리가 이상하면은 아, 아닌가?
이 쿤이었으면 나는 진짜 사표냈다.
핫!
호로록.
아, 얍, 차지,
뭔 차지예요?
창.
아, 어, 어제보다 오늘 너무 평화로운데?
아, 어제 너무 싫었어 진짜. 아, 끔찍했다.
아니 왜 녹화할 때마다 평화롭지?
로다의 만행은 바깥에 퍼져서 안 된다는.
그딴 게 어딨어.
제발 저에게 근접으로 꿀밤을 먹여주세요.
<laughs> 꿀밥 먹여달래. 가장 폭격을 쓰시지 않을까?
꿀밤. 아, 제, 저딴 걸 왜 쓰?
아니야. 힐 들어간다.
어디서, 어디서 불소 소리 들리?
에?
불소 소리 들렸어.
불소 소리? 어디서요?
몰라요. 불소 소리 들렸어. 님 헤드셋에서 흘러들어온 소리겠지 아마.
어, 그런가 본데? 뒤에서 불소한다.
쩔지?
예, 쩌네요.
왜 이렇게 마지못해 하는 것 같지? 기분 나쁜데? 이분 유리가 없지. 훗. 훗. 아프네.
어, 끝났네?
오, 오, 토리님, 오, 이번 판은 좀 쓸데 있었어.
오, 쓸데 있었대. 인성. 이걸 쓸데라고 표현하다니.
파코님 햄버거 사시러 가셨나?
저녁 먹으러 가셨.